안녕하세요, 고니예요. 고니가 오늘 세계 칠 대 미스터리 중 하나인 피콘의 진화 쏘콘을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숨어있는 포켓몬의 그림자가 뜨고 있는데요. 무슨 돌멩이처럼 생긴 이 포켓몬은 과연 어떻게 생긴 포켓몬일지 고니가 한번 쏘콘을 잡으러 가겠다. <laughs>
그림자는 개구리 같이 생겼네요.
아, 맞아요. 약간 개구리랑 똑같이 생겼는데 쏘콘은 벌레와 강철 포켓몬이라고 하는데요.
뭐 게임 촬영하고 있는데 저기만 갔다가 바로 돌아올게요.
네, 이렇게 한 바퀴 돌다가 여기에 희귀한 미스테리한 포켓몬이 있다고 해서 네, 네, 이렇게 갔다가 오겠습니다.
예, 아 저기 저 예, 초록색 <laughs> 버스까지만 갔다가 올게요. 이렇게 찍고. 근데
양해를 구했어요. 숨어있는 포켓몬 이 순서 있잖아요. 제일 가까운 순으로 뜨시는 거 아세요?
아, 진짜요?
네, 점점 가까워질수록 쏘콘이 앞으로 올 거예요. 엄마, 떴어요. 떴다, 떴다. 자, 와, 왜 이렇게 크지? 쏘콘이 나왔는데 쏘콘이 너무 커요. 여러분, 사람만한 쏘콘이에요. 옆에도 미사일 대포가 막 있어요. 뿅뿅뿅뿅. 자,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야생 쏘콘이 태어났다. 와, 완전 개구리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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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와, 방금 보셨어요? 이렇게 공격할 때 이렇게 탁 닫아서 공격을 하는데, 라즈 열매를 한 개 먹이고 오늘도 몬스터볼로 한번 잡아볼까 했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하이퍼볼로 한번 잡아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머, 쏘콘 왜 이렇게 옆에 있니? 뭐야, 어머, 나이스! 바로 나이스 떴네. 요요요, 제발 오늘 잡힐까요? 아, 나왔다 나왔다. 설마 오늘 너 쏘콘 너 그렇게 돌면서 날아갈 거임? 안돼 안돼.
헬멧 쓴 거 같네요.
잠깐만, 고니가 <laughs> 고니가 오늘 슈, 어, 발로 던지네요.
오늘 컨디션이 최악입니다.
<laughs> 그냥 던져야겠다 이렇게. 호이. 어, 고니 그냥 던져도 그냥 나이스 뜨긴 했는데 오늘 고니 상태가 안 좋은가 봐. 아, 정말 진짜. Oh yeah! 잡혔다. 신난다 신난다. 자, 새로운 도감에 등록이 되겠지? 그렇지, 등록. 와, 완전 커. 공격하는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오, 한 바퀴 뺑글뺑글 도는데? 근데 씨피가 구백팔십사예요. 어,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데? 벌레 먹음과 헤비봄버.
처음 보는 기술이죠.
헤비봄버가 뭐지? 헤비봄버 아시는 분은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고니 정말 궁금하네. 쏘콘을 봐줄까? 전체적으로 그렇게 달리네. 에이치피가 대단해. 꽤 강한데? 보증하지. 믿어봐. 직감. 씨. <laughs> 쏘콘 계산하다. 오십일 점 이 뚜두두. 굳이 이 친구를 꼭 쓰셔야 되나요? 벌레 먹음은 공격에 좋고 벌레 저항은 방어에 좋습니다. 고니 박사. 허허허. 쏘콘, 너 정말 쏘쏘해.
쏘쏘해.
써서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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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초라기의 진화 랜턴을 잡으러 왔습니다. 물 전기 포켓몬인 랜턴. 랜턴이 지금 숨어있는 포켓몬으로 나와, 나오고 있어요. 어? 지금 랜턴이 나왔어요. 와우, 랜턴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랜턴은 눈이 너무 예쁜 포켓몬이에요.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야, 너무 눈이 부셔. 나는 선글라스를 껴야겠어. 랜턴, 내가 너를 잡겠다. 선글라스를 끼고 잡아보도록 할게요. 너무 눈이 부셔. 너너너너너. 랜턴은 씨피가 삼백십이. 라즈 열매를 쫙 먹이고. 허허.
스피는 낮네요.
네, 씨피는 낮아요. 커브볼을 슝슝슝. 고니표의 그 특유의 그 커브볼이 있죠. 아, 근데 눈이 너무 부신데 일단은 제대로 한번 잡아보겠어. 랜턴, 너 랜턴 끄고 나랑 붙어. 랜턴, 내가 널 잡겠다. 호, 과연 왠지 잡힐 것 같은데. 어, 어휴, 설마. <laughs> 이 느낌 굉장히 묘한데? 아, 이 느낌 굉장히 묘해요.
저도 느낌이 왔어요.
근데 지금 방금 나이스가 떠서 왠지 괜찮은 느낌적인.
아까 도망가더라.
아, 맞아 맞아. 아, 맞다. 너무 그러면 도망가니까 랜턴한테, 랜턴 너 너무 예뻐. 나한테 내 몬스터볼로 들어와. 얏! 이렇게 착하게 칭찬을 해줬어요. 왠지 칭찬해줬으니까 잡힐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어? 잡았어, 잡았어. <gasps> 여러분, 포켓몬한테 칭찬해주니까 잘 잡히는 고니만의 필살기? 새로운 필살기? <laughs> 새로운 도감이 등록되는 중.
헉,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랜턴을 봐줄까? 전체적으로 보통이야. 에이치피가 대단해. 헉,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최고의 부류야. 어, 댓글을 봤는데 댓글에서 최고의 부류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등급이라고 들었어요. 차집인가? 헉, Hydro Pump! Hydro Pump! 우와. <laughs>
오, 갸라도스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와, 랜턴 너 의외다.
쓸만하네.
어, 뭐야? 육십육 점 칠? 그저 그래요? <clears throat> 뭐지? 어, 한 씨디 정도? 씨디 정도 될 것 같아요. 좀 기대를 했는데 약간 실망인 것 같아. 충전 스킬에 보면 하이드로 펌프랑 번개랑 십만 볼트가 있어요. 어? 갸라도스가 가지고 있는 하이드로 펌프랑 그리고 주피썬더가 가지고 있는 번개랑 십만 볼트까지 정말 매력적인 포켓몬이에요. 물과 전기가 합쳐져 있는 포켓몬. 오늘 양산에서 물전기 포켓몬 랜턴을 잡았습니다. 고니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뿅!